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현재 여기는 안성 보개면에서요, 325번 국도를 타고서 용인 하이닉스 방향 57번 국도와 만나는 쪽으로 올라가는 지점에서 road view 촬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road view 촬영을 하면서 이게 주변의 땅이라든지 어떤 돌아가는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좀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냥 어떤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떤 분이 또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합니다. 사장님은 땅을 어디에서 어떤 방법으로 찾느냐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저 그렇게 그냥 어디 네이버 부동산에서 물어봐 가지고 찾고 이런 것들은 안 하고요. 그리고 현지 부동산에 가서 찾아봐도 그렇게 좋은 땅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니는 것은 그냥 인터넷으로 확인하고 이게 아니라 지금처럼 임장활동을 하면서 그 지역에 가가지고서 그 지역을 분석하면서 그 지역이 어떤 개발 계획이 있고 호재가 있고 이슈가 있고 또 주변의 땅값은 얼마나 뛰고 그리고 얼마나 형성이 돼 있고 과거에 사고 팔고 했던 것들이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다 챙겨 보면서 그리고서 땅을 또 찾습니다. 그러다 보면 땅을 가진 지주들한테 전화들이 또 옵니다. 그러다 보면 좋은 땅도 있고요. 별로 제 기준에 맞지 않는 땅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고 그런 땅들을 아무한테나 소개시켜주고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미리 저한테 전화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제 기준에 맞는 땅 아니면은 저는 거래를 거의 성사시키지도 않고 소개도 안 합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그 땅을 가지고 계신 지주분들께서도 내 땅 팔아달라 이렇게 <laughs> 말씀하실 때는 저는 기준이 도로가에 딱 붙어 있거나 도로에 붙어 있는데 한 블럭 들어가거나 이런 거지, 그 도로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전화를 안 주셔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사전에 그런 것들은 제가 팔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소개를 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는 현재 경기도 평택에서 농업법인 대표고요. 농업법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개발하는 법인 대표고요. 그리고 부동산 권리분석사 1급, 부동산 자산관리사 1급을 취득해서, 그리고 부동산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부동산에 관해서 관심이 많아서 정말로 다양하게 분석하는 그런 권리분석사입니다. 그래서 좋은 땅이 있으면 제가 사고요. 저희 법인으로 또 사고요. 그리고서 그거를 또 제가 다 살 수 없으면 정말 땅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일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제 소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 가지고서 제가 이렇게 일부 좀 소개를 드립니다. 자, 현재 여기는 325번 국도, 네, 원삼 SK 하이닉스 방향으로 올라가는 그런 방향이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현재 2차선이 되어 있지만 여기에 보면은 325번 국도는 4차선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중로 3류로 되어 있어요. 중로 3류는 참고적으로 한 12m에서 15m 도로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4차선이라는 거죠. 현재 그래서 4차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왼쪽으로 보면 이렇게 펜스를 쳐놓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4차선입니다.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지난 한 2주 전에 경기도에 전화를 해본 결과 이게 내년에 완공입니다. 현재 땅을 매입해서 벌써 이런 토목공사를 어느 정도 해놨고요. 저 앞쪽에 가다 보면은 이미 아스콘을 친 곳도 사실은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많이 지금 개발을 해놓고 해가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지금 많이 엄청난 넓이로 지금 포장 확장해 놨죠. 네, 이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4차선으로 하는 이유는 그 보개면 보면은 바우덕이 휴게소 IC가 10만 평 정도 개발을 하고 있는데 그 주변에 램프가 생기고 그 램프에서 빠져나오면은 이 도로 325번 국도를 타고서 내려가면 어디가 나오냐면 안성시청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통행량이 많고 바우덕이 휴게소에서 나오는 차량이 많다 보면 이게 2차선이 좀 밀리고 이럴 수 있잖아요. 벌써 공사하고 있네요. 이렇게 계속. 네, 그런 형태가 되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4차선 확장 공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중첩되는 것은 뭐냐면 고속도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이 도로와 같이 따라 내려가면서 안성맞춤 IC로 빠져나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 위에 보면은 이렇게 지금 다리발을 지금 세우고 있네요. 이 다리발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이 다리입니다. 여기 보이죠? 초록색도 있고, 네, 회색으로 이렇게 다리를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바로 정면에 보이는 이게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다리인데 이게 이제 불과 한 2년 좀 지나면요, 여기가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차량이 오는 이 도로 오른쪽에는 확장해 놨죠. 벌써 예, 확장 도로를 지금 만들고 있고 보도블록 사이드 블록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 도로가 4차선 도로가 된다는 사실이죠. 그러다 보면 이 도로에 붙어 있는 땅들은 지금 엄청나게 비싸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가에는 거의 계획관리 같은 경우에는 130에서 한 150만원 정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농업보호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 100만원 정도, 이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 아직까지 도심이 아니고요, 시골입니다. 네, 시골인데도 불구하고 뭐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근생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아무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평당가가 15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네, 지금 정면에 보면은 굉장히 공사를 많이 하고 있죠. 지금 한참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불과 2년, 1년 6개월 전만 해도요, 여기 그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한 70, 80 계획관리도요, 그 정도 100만원도 안 하던 그런 7, 80 정도 되던 게 이제 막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서울세종고속도로가 개통된다 그러고 이런 이제 방송도 나오고 정보가 지금 일반인들에게 흐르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땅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토지 투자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공사하기 전에, 개발 계획이 잡혀 있고 공사하기 전에 땅은 잡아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지가 상승을 충분히 누릴 수 있고요. 예, 투자 대비 수익률을 많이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이 그겁니다. 근데 이미 도로를 다 개설해 놓고 아스콘도 치고 통행량도 늘고 난 안정된 게 좋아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뭐 실패는 하지 않겠죠. 그런데 수익률 또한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큰 지가 상승은 이미 다 오픈된 상태에서, 이미 다 개설되고 개통된 상태에서 뭔가를 땅을 찾는다면 그만큼 비싸게 주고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률이 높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현재 계속 올라가는 가운데 우측에는 벌써 아스콘이 쳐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게 325번 국도 그 바우덕이 휴게소 나오는 교차 지점입니다. 네, 교차 지점에 여기 램프가 형성이 되거든요. 요 부근입니다. 바로 앞에까지 와 있는데요. 네, 이 부분에 보면 램프가 이렇게 생깁니다. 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램프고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가게 되면 삼성이 사놓은 남풍리가 나옵니다. 네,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부분이 램프가 나오는 그 부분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남풍리에 대한 얘기는 다시 끊어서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